여러분 안녕하세요. 더오름수학 원장 이승준 선생입니다. 자, 오늘은 화면에 보이는 거랑 마찬가지로 우리가 상담받는 학원 전문가 과연 진짜 전문가인가 아니면 가짜인가 라는 주제를 가지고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제목이 조금 자극적이죠. 그쵸? 자, 그런데 이렇게 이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하게 된 이유가 이제 있어요. 저도 <laughs> 이제 유튜브를 찍지만 이제 뭐 상업적으로 이용하려고 막 주변에 막 좋아요와 구독을 구걸하고 <laughs> 막 그러지는 않거든요. 그쵸? 네. 저 보면 알지만 굉장히 미미합니다. 네. 뭐 제가 막 유튜브 찍는다고 사람들한테 이야기하고 하는 것도 없고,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편집도 허접하잖아요. <laughs> 뭐 이미지가 들어가는 것도 없고 말도 어눌하고 막 버벅대고, 네, 그래요. 전문가가 아니라서 이제 그런가 봐요. 네, 그런데 이런 정보의 홍수 속에서 이제 우리가 보면은 좀 이제 맞지 않는 부분들이 좀 있어요. 그쵸? 이 사람 진짜 전문가인가? 이 사람 하는 말 진짜 맞나? 이제 그런 것들이 있는단 말이에요. 이제 그러면 저도 이제 이 교육 관련, 저희 학원 관련 유튜브를 찍다 보면 이제 알고리즘으로 이제 뜨는 유튜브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제가 옛날에 있었던 그 학원에 그 데스크나 그 원장님들이 올린 그런 유튜브들이 가끔 이제 있단 말이에요. 그런 이제 보면은 그 뭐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뭐 수업을 했었던 원장님도 아니고 그냥 데스크에서 이제 수납하고 출결 관리했었던 그런 원장님들이 막 엄청난 이제 교육 전문가, 수학 전문가, 이제 막 그런 이제 뭐 교육, 수학, 뭐 영어, 뭐 입시에 대한 전문가가 돼서 막 어마어마한 설명을 뭐 이제 하면서 막 비밀을 <laughs> 알려주겠다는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이 봤어요. 그러면 이후 저는 이제 그분들이 이제 시간이 지나서 저랑 이제 떨어져 있는 시간 동안 열심히 공부를 하고 그래서 그랬을 수도 있지만 저는 의아한 거죠. 이분이 뭐 전문가는 아닌데 이분이 뭘 하신다고 이러실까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보게 됩니다. 그러면 이 정보의 홍수 속에서 우리는 진짜 정말 진짜 전문가와 가짜 전문가를 구별해낼 수 있냐는 거예요. 쉽지 않죠. 그쵸? 쉽지 않아요. 그런데 사실이 전문가라고 하는 이 부분이 영역이 애매모호합니다. 우리가 입시 전문가, 입시 컨설턴트라는 이제 분들을 보면요. 그분들이 이제 많은 여러 가지 이제 학교 성적을 가지고 그 성적 데이터베이스를 축적을 해서 그래서 아이들이 지원하는 그런 학교를 찍어줘요.
네, 그거는 좋아요. 그런데 왜냐하면 그런 이제 여러 명이 상담을 해서 그 여러 명의 입시 결과와 그들의 성적에 지원 학교들을 알 수 있으니까. 그런데 가끔 그런 분들이 그 이외의 영역, 예를 들면 학습 컨설턴트, 학습 계획표, 공부 계획서 같은 것들을 이제 만들어주는 그런 이제 영역도 한다는 거죠. 왜? 입시철에 한철만 그런 이제 컨설팅을 해서는 밥을 벌어먹고 살기가 어려우니까. 근데 이분들을 가르치는 분들이 아니에요. 이분들이 이제 짜주는 그런 컨설팅이나 그런 것들이 그렇게 의미가 있고 도움이 되냐 하면 그렇지는 않거든요. 그냥 일반적인 거, 뭐 공부를 잘했었던 사람들이 낸 책이나 그런 결과물들을 봐서 하는 건데, 제가 늘 이야기하지만 사람들이 이야기하잖아요. 정치는 생물이다 그러지만 입시와 교육은 생물이에요. 변동성이 너무나 많고 case by case가 너무나 많다는 거죠. 어느 하나로 일반화하기 어려워요. 가르쳐보지 않고 가르치지 않은 사람이 내가 전문가라고 방향성을 제시해주기가 어렵다는 거죠. 이제 저희 학원 같은 경우는 저희 학원 자랑이 아니라 큰 학원이 아니에요. 저희 학원은 전체 초등학생부터 고등학생까지 있는 전체 인원이 한 50명 내외 정도 되는 아주 작은 학원입니다. 그런데 이제 보면은 저희가 이제 보통 입시를 치르는 고3 학생들이 한 해에 한 4명 정도 되는데, 이 4명의 학생들이 거의 대부분 어떤 학생들이냐면 중학교 2, 3학년 때부터 학원을 다녔던, 조금 길게 보면 초등학교 5, 6학년 때부터 학원을 다녔었던 그런 친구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친구들을 이제 보면은 이 친구들이 초등학교 때 어떻게 공부했고 중학교 때 어떻게 공부했고 고등학교 때 어떻게 공부해서 입시에 성공을 했다, 입시에 실패를 했다라는 거를 아주 작은 케이스지만 볼 수 있다는 거죠. 제가 이제 아이들을 중3부터 가르치면 중3부터 아이들을 받아서 가르칠 때 항상 아이들한테 물어봐요. 너는 초등학교 때 어떤 공부를 했고 어떻게 학원을 다녔니? 그 학원을 다녀보니까 네가 도움이 됐니? 아니면 후회가 되니? 네가 지금 고1, 고2, 고3에 대해서 뒤를 돌아봤을 때 어떤 느낌이 나니 등등 그런 것들을 아이에게 물어보고 항상 이제 다른 아이들과 같이 이제 접목시키려고 또 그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이 아이가 이제 이런 개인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방향성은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나갔는지를 보려고 이제 적어놓고 관찰을 한다는 거죠. 굉장히 적은 케이스지만 그 아이가 고3까지 입시를 마무리하는 것을 봤을 때 이거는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데이터의 하나가 돼요. 근데 제가 대치동에 있을 때는요, 대치동 시스템이 어떤 시스템이죠?
중학생부터 고3까지 한 선생님이 가르칠 수 없어요. 물론 그 선생님 역량도 안 되지만 보통 영역이 나눠져 있어요. 중3, 고1, 거의 고2까지도 잘 안 가르쳐요. 중3, 고1 가르치는 선생님, 고1, 고2 가르치는 선생님, 고3 가르치는 선생님 따로 있다는 거죠. 고2까지 가르치는 선생님이 고3의 영역을 침범하지 않아요. 네. 물론 수익성도 안 나고 각자의 수익에 따라서 이제 아이들을 가르치는 거죠. 그럼 예비 고1, 즉 중3 고1을 가르치는 그런 주로 가르치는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을 넘겨주기 때문에 이 아이가 나에게 배워서 입시에 성공했다고 하지만 그 아이가 고2, 고3 때 어떻게 공부했는지 몰라요. 사실 가르치지 않았기 때문에. 고2, 고1, 고2를 가르치는 선생님은 고3 때 아이가 어떻게 변화해서 어떻게 그 1년을 열심히 공부를 해서 입시를 진행했는지 모른다는 거죠. 고3 학생만 받아서 가르치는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이 아이의 과거에 고1, 고2, 중학교 때 어떠한 방황과 과정이 있었는지 모른다는 거예요. 다 자기가 가르치는 그 해당의 학년의 결과물만 가지고 이야기한다는 거죠. 그럼 그 결과물, 단편적인 그 결과물만 가지고 결론을 내면 하나의 긴 아이에 대한 포트폴리오를 짜줄 수가 없어요. 하물며 가르치는 선생도 이런데 아이를 가르쳐보지 않은, 그냥 물론 서당계 3년이면 풍어를 잃고 분식집 3년이면 라면을 끓인다 그러지만 이제 그 가르쳐본 적이 없는 사람이 그냥 옆에서 곁눈질로 선생님이 가르쳐보고 아이들 성적표 나오면 그 성적표 보고 아, 어떤 단원이 많이 틀렸네, 어떤 단원이 잘 맞았네, 그 단원의 어떤 문제와 유형도 모르는, 전공하지도 않은 분이, 물론 비하하는 건 아니에요. 물론 저보다 더 전문가일 수도 있지만 제 상식적으로는 이해가 안 가서 그래요. 그런 분이 무슨 입시의 포트폴리오를 짜주고 공부에 대해서 논하고 수학은 이렇게 해야 된다, 국어는 이렇게 해야 된다, 영어는 이렇게 해야 된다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거는 저는 아니라고 봐요. 저도 가끔 아이들한테 공부를 하면서 이야기해줘요. 야, 국어는 내가 보니까 이렇게 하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아. 야, 탐구는 내가 보니까 이렇게 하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아. 이런 이야기를 해줘요. 근데 이런 이야기를 할 때는 굉장히 조심스러워서 내 생각은 그런데 너의 방향성을 찾으라는 전제 조건을 항상 깔아주고요. 많은 아이들한테 물어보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하나. 저는요, 문제를 풀어봅니다. 내신 국어 탐구 문제도 풀어보고요. 수능 모의고사 국어 탐구 문제도 풀어봐요. 한국사도 저 풀어봐요. 영어만 안 풀어봐요. 왜냐면 영어를 제가 너무 못해서, 네, <laughs> 영어는 풀어보는 게 의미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풀어봅니다. 제가 풀어봐요. 아, 요즘 국어 트렌드는 이렇구나. 뭐 완벽하게 막 풀어보는 거 아니고 지문도 읽어보고 문제 스타일도 한번 봐요. 아이들이 하도 과학이 어렵다 그래서 과학도 한번 풀어보고 한국사도 풀어보고.
뭐 사문, 뭐 윤사 그런 것도 풀어봐요, 제가. 네. 그러고 이야기합니다. 그러고 이야기해요. 그 정도 과정도 없는 사람이 전문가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런데 그분들이 과연 문제를 풀어볼까 싶어요. 네. <laughs> 저도 언제까지 문제를 풀어볼지 모르겠어요. 아직 젊으니까 풀어보는데 막 60대에서 막 풀어보거나 그러지는 않겠죠. 그쵸? 네. 좀 이 아무리 정보의 홍수 속에서 너도 나도 돈을 벌자고 유튜브 시장에 뛰어들고, 그리고 내가 전문가다, 우리 학원에 와라, 내가 너의 성적을 올려줄 수 있다라고 하면서 대치동 바닥에서 모두 다 성공하고 싶어서 깃발을 들지만 교육은 조금 더 다르잖아. 돈은 많이 벌어야 된다고 저도 돈 많이 벌고 싶어요. 저 목표가 1,000억 버는 거거든요. 이런 얘기하면 우리 아내가 그냥 콧방귀를 끼지만 제 목표가 <laughs> 이제 1,000억을 버는 건데 뭐 돈 많이 벌고 싶어요. 돈 많이 벌어야 돼요. 그렇지만 교육은 조금 다르잖아요. 돈을 많이 벌지만 한 말에 책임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그 지킬 수 있는 말, 아이들한테 손해가 끼치지 않는 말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우리 똑똑한 부모님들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뭐 저는 뭐 제가 수학을 전공을 했지만 뭐 전공자다 전공자지 않다를 딱 나눠서 뭐 전공자가 더 실력이 있다, 비전공자가 실력이 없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건 아니지만 정말 그 사람이 전문가인지 전문가가 아닌지, 문제를 풀어본 사람인지 가르쳐본 사람인지, 그냥 그렇지 않고 그냥 곁다리로 들은 걸 가지고 서당개처럼 풍어를 읽고 그냥 예측을 하는 건지 어느 정도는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